새해를 환하게 밝히며 등장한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샤인 네 가지 색 모두 발라보았다. 이천이십일 년 영롱하게 출시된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샤인. 촉촉하고 맑고 탱글한 틴트란 말에 홀린 듯 사버렸다. 유광에 살짝 묵직한 투명 글라스, 뚜껑은 로즈 골드색이다. 빛나는 케이스가 고급스럽고 예쁘지만 지문은 참 잘 남는다. 팁은 살짝 각진 물방울 모양, 팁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어 양 조절이 가능해서 좋았다. 촉촉하고 얇게 발리는 촉촉 틴트 타입으로 적당하게 반짝이는 광 표현이 참 예쁘다. 이런 glossy한 광 때문인지 촉감은 살짝 찐득했다. 반짝이는 광, 얇은 발림성, 구멍 뚫린 팁, 어뮤즈 듀 틴트가 떠올랐다. 나란히 놓고 보니 꾸뛰르 틴트가 좀 더 광이 나는 타입이고 듀 틴트가 좀 더 수분감이 있는 타입이었다. 에스쁘아 꾸뛰르 틴트의 특이점은 촉촉한 광 아래 숨겨져 있는 어마무시한 착색력. 물틴트와 맞먹는 강한 착색으로 촉촉 틴트이지만 유지력도 뛰어나다. 다만 입술이 건조해서 착색이 부담되는 이들도 있을 듯하다. 유지력은 커피 한 잔 완컵에도 살짝 glossy한 광이 남아있는 정도였다. 색은 맑은 레드 라이크잇, 핑크 코랄 피치어썸, 푸시아 핑크 헤이베스티, 그리고 차분한 로지 핑크 칠링칠링 이렇게 네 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다. Warm tone, cool tone, mute tone, 형광 러버까지 고려한 색 구성이다. 흔히 있는 색 같아 보여 살짝 실망할 뻔했지만 입술 위에서 그 진정한 진가가 나타났다. 대표 컬러인 피치어썸부터 핑크빛 살짝 도는 coral로 흔히 볼 수 있는 색이다. 살짝 형광기도 있으면서 피부색이 살짝 비칠 듯 투명했다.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리치 코랄과 색감은 비슷했다. 입술에 올리니 warm tone 피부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예쁜 coral 컬러였다. full lip으로 채우면 좀 더 형광기가 부각되어 얼굴에 형광등을 켠 듯 안색을 밝혀주었다. 조금만 바르고 있었는데도 아랫입술 전체가 착색되었다. 그래도 네 가지 색 중 착색은 가장 적었다. 맑고 밝은 레드에 purple기 도는 핑크가 아주 살짝 섞인 느낌이다. 색 자체만 보면 베네피트의 러브 틴트와 유사해 보였다. 가볍게만 발라줘도 레드 색상의 얼굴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여러 번 겹쳐 발라도 투명하고 맑은 느낌은 유지된 채 색만 진해져 좋았다. 진한 색인 만큼 착색도 진한 레드로 남아 여러 번 덧바르기에는 부담이 되었다. 대놓고 cool tone을 노린 푸시아 핑크. Cool tone 가득한 핫핑크색이지만 흰기가 많이 돌지는 않아서 진달래빛 핑크에 가깝다. 비슷한 색을 찾자면 구 버전 기준 고고 틴트에 롤리 틴트를 살짝 섞은 색이다. 핑크 계열 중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톤의 핑크로 glossy한 광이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였다. 그라데이션 하면 적당히 생기 있으면서 청순한 lip이 되고 full lip으로 채우면 톡톡 튀는 자기주장 강한 lip이 된다. 역시나 착색은 쿨한 마젠타 핑크로 남기 때문에 주의가 요구된다.
glossy한 틴트에서도 mute톤 포기 못하는 이들을 위한 컬러이다. 차분한 핑크 rosy 컬러로 머리도보와 같은 베이스를 위해 반짝임을 주기 위해 덧발라도 좋을 색이다. 쨍한 컬러들과 다르게 mute톤의 차분한 컬러에 은은한 광이 도니 고급스러워 보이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다. 묻어나는 색을 보면 네 가지 색 모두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돌았다. 확실히 라이크잇은 dark한 purple기가, 헤이 베스티는 푸시아빛이 눈에 띄게 보여 cool tone을 위한 색인 듯했다. 모처럼 cool tone을 위한 반짝이는 색이 너무나 매력적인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샤인이었다.